여기는 태국의 방콕입니다. 여기서는 딱히 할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파타야 지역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쪽에 그 수상시장이랑 그 다음에 그 호랑이 동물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 두 가지를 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가는 거고, 그래서 한 2박 3일 정도 파타야 쪽 이렇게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버스 터미널로 가야 되니까. 버스 터미널 엄청 크네. 여기서 물어봐야지 뭐. 파타야는 안 써있는데. สวัสดีค่ะ. I wanna go to Pattaya.
พัทยา
Go inside. ขอบคุณครับ. 안쪽에 있구나. 와, 버스 엄청 크다 이거. 저기서 하는 건가 보다. 일단 의자에다가 왠지 여기서 하는 것 같아. Excuse me? I wanna go to Pattaya.
พัทยาจ้าพัทยา
파타야. 아, 여기 있구나, 파타야. Yeah, today one person.
140 บาท
What time departure? 2시. 오케이. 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라고 했네. <laughs> ขอบใจ는 저기 라오스 말인데. 2시니까 잘 됐다. 밥 먹었어야 됐는데. 아, 졸라 배고프다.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 밥 먹는 데가 던킨도넛.
เมนู
이게 뭐지?
Yeah, crispy pork rice, no spicy. No spicy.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one, one.
와, 바로 호객당함.
You coupon, coupon.
쿠폰? Where can I get?
เขาเรียกไว้แคชเชียร์แคชเชียร์
What is it? 아, 60?
60 บาท
60 바트. สวัสดีค่ะ 60 바트. 아, 이렇게 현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쿠폰으로 해야 되네.
Okay, thank you very much.
예, thank you.
You ซุปซุปชื่ออะไรจ๊ะ มีครับมี เสียได้ครับ
พี่เอาพิเศษนะคะ
여기 수저는 여기 있네. 편의점 음식 먹을 줄 알았는데 다행이야. 잘 됐어. 아우, 너무 별로다. 아우. 아, 이것도 별론데? 네, 편의점 음식을 좀 먹어야겠어. 친구 한 명 중에 태국 가면은 꼭 먹으라고 했던 게 있거든요. 샌드위치인데 까르보나라 샌드위치? 어딨어? 까르보나라. 카르보나라 이건가 보네. 카르보나라. 자, 한번 내가 믿고 한번 먹어보겠어. 아, 방금 거기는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와. 입맛을 배렸어. 유산균 먹을 때 됐는데. 아니지. 샌드위치에는 초코우유지. 이게 초코 같은데? 초코 그란데.
사와디카. 야. 저렇게 해서 데펴주나봐요. 저 기계에다가. 58. 먹을 게 많네. 세븐일레븐. 빵 좀 시간이 걸리나 보다. 와, 뭐야, 안경도 파네 세븐일레븐에. 볼 수 없는 거겠지? 당연히 없겠지. 와, 화장품도 파네. 원래 화장품 파나? 선크림도 팔고. 이건 뭐야? 오일? 아, 오일 이런 것도 파네. 아, 사디카. 또 사디캅이라고 했네. 코쿤캅이라고 해야 되는데. 아씨, 언어 문제가 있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씨. 이렇게 주면 이렇게 한 나눠져 있네. 맛있네. 이 안에 까르보나라랑 그 햄이 들어가 있네. 좀 짠데 맛있어요. 아, 근데 많이 짠데? 아, 온 거 같은데? 방콕 파타야. 이거네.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십니까? 아, 여긴 도착이고 건너편이 출발인가 보구나. 와, 내 가방 왜 던졌어? 아씨, 너무 터프하신 거 아니야?
ตามหมายเลขในตั๋วนะครับ
사디카.
ครับ seat number
4번. 어, 여기가 난데? No 4? 여기 15번인데 이분? 아, yeah. That's my seat. <laughs> Sorry, sorry. 파타야에 도착을 했고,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지금 파타야에 있는 야시장을 가려고 밖에 나왔습니다. 사디카. 사람들이 밝아. 오, 과일들 봐. 딱 봐도 신선해 보이는데. 와, 깔끔하게 해놨다. 아, 저기가 야시장인가 보다. 라오스에 있는 야시장보다 훨씬 큰데? 여기 야시장에 있는 걸 쭉 둘러보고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 아, 이 생선이 진짜 많던데 이 생선이 뭘까 도대체? 하나 다 먹기엔 많을 것 같고 너무 크긴 하다. 아, how much?
150 บาท
아, 150. What about this?
100 บาท
100. 와, 근데 가격이 괜찮다. 150면 괜찮은데? 사디카.
자, 한번 쭉 봐야지. 아, 생선들이 많네. 이거 뭐야? 또 개구리다. 꽃게도 있고 랍스타 있고. 아, 여기 이렇게 메뉴판도 있네. 와, 비싸다 확실히 이거는. 아니구나. 완전 로컬 가격은 아니네. 가격이 다 비슷비슷한가 보다. 아, 다 정찰제인가 보다. 사디카. 초밥도 팔고. 근데 메뉴가 다 비슷비슷하네. 아, leek도 먹어보고 싶긴 하다. 아, 저거 80짜리도 있네. 여기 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뭔가 전문적이야. 왠지 느낌상. 왜 메뉴판이 없네? 오케이, 저기 키 여긴 뭐야? 여기 치킨이랑 이런 거 파네. 여기 볼거리 많고 재밌는데? 와, 이런 게는 너무 무서워. 너무 크잖아. 아, 도너츠도 이렇게 파네. 피자도 판다. 이렇게 치킨 한 마리로도 거의 반마리구나. 아, 다 맛있어 보인다. 확실히 지금 배고픈 상태여가지고 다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는 거 많네. 아, 다 본 거 같은데? 다 본 거 같다. 그럼 거기 가서 그거 먹어야겠다. 생선 하나랑 등갈비 먹어야지. 아, 졸라 맛있을 것 같아. 사디카. 저거 생선이랑 이거 먹을 건데 이거 너무 많은데? 아, can I buy half? 안 되나? 이렇게 half. <laughs> I want to eat that one, this one.
Take away it here.
Here. Yeah, can I see? 650 줬으니까 350원. 아, 이거 70바트네. 나왔다. 생선. 맛을 한번 보고 싶었어. 칼을 줬네? 아, 이렇게 썰어 먹어야 되네. 실패했다. 아, 바다 맛이 너무 많이 나는데? 그 특유의 비린내가 많이 나. 아, 이건 실패다. 등갈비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냄새부터 좋네. 얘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건 뭐야? 이거 왜 준 거지? 음? 맛있네? 샐러드? 역시 이건 실패하지 않았어. 이거네.
이게 개맛있는 거였어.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지대로야. 어떻게 이 8,000원에 이 립을 먹을 수 있냐고, 이만큼을. 말이 안 되지. 아까 음식점 옆으로는 이렇게 옷이랑 이런 거 파는 데인데, 그럼 어떤지 한번 봅시다. 여자들 옷이 좀 많네. 뭐야? 헐, 이거 뭐야? 토끼인데? 야, 너 뭐하냐? 뭐야, 얘 죽은 거 아니겠지? 어우, 불쌍한 거 같기도 하고. 얘 강아지인가? 헐, 돼지야. 아, 돼지 냄새 난다. 안녕, 돼지야? 안녕. 아, 미쳤다. How much? 아, 2000. 아, 2000 바트. 뭐야, 얘네 뭐 하는 거야? 너네 뭐 하냐? 아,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문화가 있구나. 거건카. 왜 이렇게 나시들이 이렇게 땡기는 걸까? 너무 더우니까 나시들만 찾게 돼. 아, 이런 건 좀 멋있네. 근데 너무 덥다. 너무 더워 보여. 귀여운 것들도 파네, 이렇게. Monkey family 해가지고 타일랜드 monkey family. 타이폭스 기념품. 아, 근데 뭔가 딱히 땡기는 게 없네. 다 본 것 같습니다. 야시장. 야시장 투어 끝. 뭐야, 렌즈 왜 이렇게 뿌예? 오늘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호랑이를 직접 만지고 볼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동물원이 10시에 여는데 지금 9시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고, 태국 처음 와서 그 찬야미 동생이랑 먹었던 밥인데 기본은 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빵. 이 고수같이 보이는 게 고수가 아니라 바질입니다. 바질. 진짜 깔끔하게 다 먹었다. 와. 지금 오토바이 타고 이동 중인데 여기는 헬멧을 안 쓰나 봐요. 헬멧을 안 주네. 저기 탄 사람도 안 쓰고 모르겠어요. 여기도 도로가 은근히 잘 돼 있어. 어, 씨발, 머리 봐. 호랑이랑 사진 찍으려고 머리도 살짝 만지고 왔는데 오토바이 타고 와서 개망했네. 타이거 파크 도착. 기대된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요? Do I have to buy ticket here? 이게 뭐지?
아, 고를 수가 있구나. 그래, 가장 큰 호랑이를 보자. This one.
Big one.
Yeah, big one.
Would you like to ask someone take a photo or take photo by yourself?
Take photo by myself.
With this one name and nationality and signature here.
Okay.
Okay.
되게 체계적이다. 여기서 이제 이거 갖고 여기서 결제하는 것 같아. สวัสดีค่ะ. 호랑이 보는 가격 생각보다 비싸긴 하다. 그럼 가. Big tiger 690.
Okay, one big tiger go down and right side.
Right? 오케이. 오! 호랑이다. 졸라 기대된다. 여기 이런 게 있다. 해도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거, 하나 안 되는 걸 봐야죠. 한국어는 없나? 아, 역시 한국어 있네. 뒤에서 호랑이를 접근해야 되고, 케이지 안에서는 항상 그룹 직원과 플래시를 끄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발은 하면 안 돼. 얼굴, 여기, 오, 바로 앞에 왔어. 호랑이. 호랑이 실제로 보니까 존나 무섭네. 아이씨. Big, medium, tiger. 일단 나는 big이니까 여기 오른쪽. 와, 호랑이 냄새인가? 이게 호랑이 냄새인가? 와, 미쳤다. 졸라 커. 와.
Ready? You ready to go?
아, big. Korea. 씨, 긴장된다. 여기 이렇게 써있다. 호랑이 뒤쪽에서 접근하세요. 아까 본 거네. 아, 긴장되는데? 아, 오케이. 오.
โอเค เอาคนนี้ก่อนแป๊บนึง
오케이, 오케이. 오, 미쳤다.
Step over นะ electric step over yes โอเค Approach from behind.
오. 와, 미쳤다. Oh my god. 와.
Where you from?
오, 코리아.
세게, 세게.
세게, 세게. 와.
그냥 빨리.
꼬리?
Up.
꼬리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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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씨, 공격하는 거 아니야? 와, 꼬리로만 했는데도 엄청 세.
<laughs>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무서워. 꼬리로 쳤단 말이야. 와, 이건데, 와, 미쳤습니다, 진짜. 오, 꼬리. <laughs> 아, 무서워. 와, 대박이다, 근데. 와, 위험 봐봐. 개멋있다, 진짜. 와, 더 가까이 가도 되나? Can I go close?
Don't cut, don't cut.
아, not close. 아.
Inside. Wow.
와. 귀찮게 하지 말래. 와, 신기하다, 진짜. 이거 언제 보겠어. 몸이 따뜻하고, 아, 털이 장난 아니야. 와. 우와, 오, 뭐야. <laughs> 꼬리가 쳤어. 아니, 나 싫어하는 것 같아. 와, 근데 꼬리가 개세다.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그만 만져야겠어. 와, 꼬리로만 쳤는데도 이 정도면은 공격하면 그냥 바로 죽겠구나. 아, 대박이긴 하다. 어, 뭐야, 움직였다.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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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는 것 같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와, 진짜 호랑이 꼬리로 맞은 거는, 아, 개오바지 않습니까? 존. 여기 이렇게 길 따라 가지고 보는 건가 보다. 전기? 전선? 와, 얘도 엄청 크다. 와, 씨, 미쳤어. 이게 뭐야? 이렇게 이름이 있네? 17년, 2017년도에 태어났네. 6살이다. 와, 근데, 아, 이게 호랑이 냄새인가? 호랑이도 스트레스일 거야. 얘도 2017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그렇게 물 뿌리는 거구나. 와, 이건 진짜 실제로 봐야 돼. 근데 계속 보니까 약간 안쓰럽기는 하다. 오, 백호다. 보이나? 아, 무슨 백호가 풀을 뜯어먹고 있어. 오, 많이 늙은 것 같은데? 오, 가까이 온다.
오, 가까이 봤어. 와, 호랑이 진짜 왜 이렇게 멋있냐? 안녕? 힘이 없나봐. 꼬리만 살짝 흔들었어. 도대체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아, 미쳤다. 호랑이 진짜 미쳤다. 와, 씨. 우와. 등골이 오싹하다 진짜. 손 씻고 가야겠다.
Excuse me, sir, can you look your picture?
뭐야 이거?
300 baht.
300. 아, no, it's okay.
Thank you.
사진 별로 잘 안 나온 것 같아. 줄 봐. 줄 왜 이렇게 길어? 기다리는 건가? 아, 진짜 기다리는 거네. 오케이. 이제 수상시장으로 넘어가야지.
Can I SIM? I don't have SIM card.
สวัสดีครับ.
Just walking or with the boat ride?
아, just walking. 보트 타는 것도 있고 그냥 걷는 거 있는데 저는 그냥 걷는 거 했습니다. Enter and 도라에몽가 봐. 그래, 내가 보고 싶었던 건 이건데. 아, 여기 있는 거 자체가 이 물 위에 있는 거구나. 아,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Hello.
120.
120.
Yeah.
120. 아, 120. <laughs> 싸진 않네. 어성사. 이렇게 배 타고 다니는 거네. 옛날에 찐 시장으로 이용했을 것 같은데 지금 이런 게 필요가 없으니까 이걸 보존하면서 관광지로 바꾼 거야. 옛날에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오징어도 보이고 과자들, 견과류, 김. 어? 개구리 왕눈이의 그 나뭇잎이다. 와, 이게 쓰레기통이야. 신기하다. 플라스틱만 여기다 버리라고. <laughs> 잉어킹이 있네. 안 되겠다. 뭐 하나 마시면서 돌아다녀야겠다. 아, 너무 힘들다. 너무 더워. 망고 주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망고? 가고 싶었다냐?
거큰캅. 아, 좀 살겠다. 뭐야? 와, 이렇게까지 도로가 있는 거구나. 와, 엄청 큰 거였네, 이 마켓이. 이게 찐 풍경이네. 아, 여기서 보트를 타갖고 한 바퀴 도는 거구나. 뭐야, 여기서 권투하는 건가 보다. 저 매달려가지고. 이런 거 한번 봐야 되는데. 아쉽네. 파타야에서 해변이랑 섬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이렇게 계속 와서 다시 방콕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일단 방콕으로 돌아가서 치앙마이로 갈지 아니면 다른 나라로 넘어갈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방콕 터미널에 다시 도착을 했는데, 아, 이거 숙소까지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오네. 버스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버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Bus station?
And Sutthisan Station.
수티산.
Yes, and then change bus number 555
아, 오케이.
to Suvarnabhumi.
네. 여기서 138번을 탄 다음에 어떤 지하철역을 가가지고 거기서 555번 버스를 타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도 택시가 200바트였으니까 지금 한 3분의 1 가격으로 왔네. 싸게 오긴 하네, 택시 안 타니까. 여기다. 도착이다.